예배가 끝나면 목회자들은 축도를 한다. 그 내용이 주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이다. 내용은 세 가지이다. 첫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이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가 없다. 특히 이 은혜는 구원의 은혜이다. 둘째, 하나님의 사랑이다. 나를 기다려주고 용서해주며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사랑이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사랑이다. 그 사랑이 구원의 길을 보여준다. 그 사랑이 죄인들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보내게 했다. 셋째, 성령의 교통하심이다. 성령의 교통은 나와 하나님, 그리고 나와 성도들과의 교제를 가능하게 한다. 그 교통이 교회를 세운다. 그 교통이 특별히 나의 구원의 상태를 지속시킨다. 왜 성도는 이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한가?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를 끝내면서 그리스도인임을 확증하는 여섯 가지를 말한다. 그 여섯 가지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축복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한다. 첫째, 기뻐한다. 이것은 성도의 마땅한 본분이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살기에는 세상이나 인생 자체가 여의치 않다. 그래서 성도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필요하다. 둘째, 온전함을 추구한다. 성도의 삶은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는 삶이다. 진리를 거스르지 않고 진리를 위한 삶이다. 혹은 고린도서 전체에서 말하는 당파싸움, 교만 곧 지식 자랑과 은사 자랑, 음란, 우상숭배, 거짓됨, 사도의 미혹됨, 이단에 빠짐, 복음을 놓침, 경건의 능력을 잃은 경건의 모양 같은 것들을 벗어버리는 삶이다. 온전함을 추구하되 그렇지 못할 때 회개한다. 온전함은 성화와 함께 회개를 포함한다. 그래서 성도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필요하다. 셋째, 위로를 받는다. 즉, 권면과 호소에 귀를 기울인다. 성도는 숱한 눈물의 호소와 사랑의 권면을 진지하게 듣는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는 성도들이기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필요하다. 넷째, 마음을 같이 한다. 성도는 동일한 생각과 사상을 갖는다. 하나의 복음, 한 분 그리스도, 한 분 하나님, 한 분 성령을 모신 자로서 한 마음으로 살아간다. 하지만 성도의 하나됨을 깨는 여러 요소로 신음을 한다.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신학, 인본주의, 세속주의, 무지함, 미숙함, 욕심, 불순함, 거짓, 그 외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하나됨을 깬다. 그래서 성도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필요하다.
다섯째, 평안하게 지낸다. 즉, 화목하게 지낸다. 화목하게 지낸다는 것은 내가 마땅히 취하고 지킬 것까지 내어주고 빼앗기는 무력함을 말하지 않는다. 불의와 죄에 대하여 분투한 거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강력한 전투력과 함께하는 화목이다. 인생은 안 싸울 수 없고 이 세상도 안 싸울 수 없다. 또한 정상이나 목표를 이루려면 강한 도전 정신이 필요하다. 성도는 잘 싸우며 화목을 이룬다. 그래서 성도는 더욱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필요하다. 여섯째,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문안한다. 입맞춤은 평화와 사랑과 우정의 표시이다. 그 입맞춤은 거룩한 입맞춤이다. 문안 인사의 순수함과 진실함을 말한다. 건성이나 형식적으로 하지 않는다. 거룩한 교제와 연합은 성도의 마땅한 삶이다. 하지만 그렇게 살기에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필요하다. 결과적으로 성도에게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필수적이다. 이것이 목회자가 반복적으로 축도하는 이유이다.